장신영의 복귀는 단순한 연예인의 방송 출연이 아닌 온 국민의 관심을 집중시킨 사건이었다. 그녀가 등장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는 매회마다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프로그램 중 하나이다. 하지만 이번 장신영의 출연은 그야말로 폭탄 선언이었다. 그녀의 출연 이유가 단순한 예능 복귀일 리 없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었다. 그녀의 방송 출연 결정에는 숨겨진 진실이 있으며 그 충격적인 배경을 분석해보자. 장신영의 남편 강경준은 지난해 불륜 논란으로 인해 대중의 뭇매를 맞으며 사랑꾼 이미지에 큰 손상을 입었다. 강경준은 그동안 가정적인 남편으로 알려져 있었고 여러 방송에서 자상하고 헌신적인 남편, 아버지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하지만 불륜 논란이 불거지면서 그의 이러한 이미지는 한순간에 무너졌다. 불륜의 상간남으로 지목된 강경준의 사건은 많은 팬들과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고 특히 장신영과의 관계를 두고 여러 추측과 논란이 이어졌다. 강경준은 불륜 사실을 부인하지 않았다. 대중과 언론은 그에게 즉각적인 해명을 요구했지만 그는 소송에 대한 대응보다는 아이들과 아내를 위한 결정을 내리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그가 내린 결정 중 하나는 바로 인락이라는 법적 선택이었다. 이는 법적으로 모든 혐의를 인정하는 것으로 사실상 불륜을 인정하는 셈이었다. 일반적으로 불륜 스캔들에 휩싸인 유명인들은 자신의 이미지 회복을 위해 소송을 강력하게 진행하거나 명예훼손 소송을 제기하기도 한다. 하지만 강경준은 이러한 방식을 택하지 않고 인락을 선택한 것은 대중에게는 예상 밖의 결정이었다. 그의 선택은 단순히 법적 대응을 피하기 위한 것이 아닌 더 이상의 상처를 남기지 않기 위한 결정이라고 밝혔다. 이는 그의 가족, 특히 아이들과 아내에게 더 이상 고통을 주고 싶지 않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 불륜 소송은 종종 가족 내에서 큰 파장을 일으키며 아이들에게도 정신적으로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다. 강경준은 이러한 상황을 미리 예측하고 소송을 길게 끌지 않기로 결심한 것으로 보인다. 이 선택은 그의 잘못을 인정하고 대중과 가족 앞에 진심으로 사과하는 모습으로 비춰지기도 했다. 하지만 그가 불륜 사실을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강경준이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사랑꾼 이미지는 이미 크게 훼손되었고 이를 복구하는 것은 쉽지 않아 보였다. 불륜은 대중이 용납하기 힘든 주제 중 하나이며 특히 사랑과 신뢰를 중시하는 한국 사회에서 이러한 사건은 더욱 민감하게 받아들여진다.
강경준은 이에 대해 공개적으로 사과를 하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했다. 그러나 그의 사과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들과 대중은 여전히 실망감을 표출했다. 한편 장신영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남편을 지지하며 가정을 지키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고통의 시간을 보냈지만 오직 아이들을 위해 다시 한 가정 안에서 살아가려 한다고 밝혔다. 이는 장신영이 불륜 사건으로 인해 받았을 정신적, 감정적 충격이 얼마나 컸는지를 보여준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가정을 위해, 아이들을 위해 남편을 용서하기로 결심한 것이다. 장신영의 이러한 결단은 대중에게 큰 화제가 되었다. 많은 이들은 그녀의 용서가 과연 올바른 결정인지에 대해 논의하기 시작했다. 일부는 그녀의 결정을 존중하며 가정을 지키기 위한 그녀의 용기에 찬사를 보냈지만 다른 이들은 그녀가 남편의 잘못을 너무 쉽게 용서했다고 비판하기도 했다. 불륜은 결코 용서받기 쉬운 일이 아니며 특히 그로 인해 고통받는 가족이 있다는 점에서 더욱 그렇다. 강경준이 불륜을 인정하고 소송에서 인락을 선택한 것은 그의 후회와 반성의 표현일 수 있다. 하지만 그가 받은 비판은 단순한 법적 문제를 넘어 도덕적인 측면에서도 깊이 얽혀 있었다. 대중은 그가 보여준 가족적인 사랑과 헌신이 거짓이었는지 아니면 한 순간의 실수로 인해 모든 것이 무너져버린 것인지에 대해 계속해서 의문을 제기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불륜 논란을 넘어서 강경준과 장신영의 가정생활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만들었다. 그동안 두 사람은 방송을 통해 사랑스러운 부부의 모습을 보여왔고 그 이미지는 오랫동안 대중의 마음 속에 깊이 자리잡아 있었다. 하지만 이번 사건으로 인해 그들의 이미지와 명성은 큰 타격을 입었다. 두 사람은 이제 다시 대중의 신뢰를 얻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그 과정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가 중요한 갈림길이 될 것이다. 결론적으로 강경준이 불륜 사실을 인정하고 인락을 선택한 것은 대중에게는 충격적인 결정이었지만 그 선택의 배경에는 가정을 지키기 위한 그의 나름의 이유가 있었을 것이다. 물론 그가 저지른 잘못은 용서받기 어렵지만 그가 선택한 후속 조치는 그 나름의 반성과 후회를 담고 있었다. 앞으로 두 사람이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지, 그리고 대중이 그들의 선택을 어떻게 받아들일지에 대한 관심은 여전히 높다.
이 사건은 장신영에게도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사랑하는 남편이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을 그녀가 왜 방송 복귀를 결정했는지 그 배경이 대중의 관심을 끌 수밖에 없었다. 장신영은 이미 가정적인 모습으로 사랑받는 배우였다. 그녀는 동상이몽과 슈퍼맨이 돌아왔다 등에서 가정을 위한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녀의 결혼 생활은 팬들에게 모범적인 가정의 전형으로 비춰졌지만 남편의 불륜이 드러나면서 그녀의 모든 것이 무너질 위기에 처했다. 장신영이 직접 인스타그램을 통해 밝힌 바에 따르면 그녀는 힘든 시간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정을 지키기로 결심했다고 했다. 그러나 단순히 가정을 지키기 위한 결정만으로는 장신영의 복귀 이유를 설명하기에는 부족하다. 그녀가 겪은 고통과 상처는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깊었을 것이다. 대중은 그녀가 남편을 용서하고 다시 방송에 얼굴을 비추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궁금해했다. 장신영은 방송에서 자신의 복귀가 옳은지에 대한 의문을 품었다고 고백했다. 그녀는 불륜 논란 이후 자신감을 잃었고 대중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에 대한 두려움이 컸다고 했다. 이 발언은 그녀가 겪었던 내면의 갈등과 고통을 엿볼 수 있게 해주는 부분이다. 사랑하는 남편의 배신을 용서해야 하는지, 그와 함께 가정을 지키는 것이 옳은 선택인지에 대한 갈등은 쉽사리 해결될 수 없는 문제였을 것이다. 장신영이 선택한 용서는 대단한 용기이자 희생이었다. 그녀는 남편을 용서함으로써 가정을 유지할 수 있었고 그 결정을 대중 앞에 공개함으로써 스스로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단순히 자신을 위한 선택이 아닌 아이들을 위한 선택임을 분명히 밝혔다. 두 아들을 생각하며 가정을 지키고 싶었다는 그녀의 말에서 느껴지는 모성애는 대중의 감동을 자아냈다. 장신영의 복귀는 단순히 가정을 지키기 위한 결정만은 아닐 수 있다. 불륜 논란으로 인해 큰 타격을 입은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일 수도 있다. 그녀는 그동안 연기자로서 활발히 활동하던 배우였으며 불륜 논란이 그녀의 커리어에 치명타를 가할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남편을 용서하고 다시 대중 앞에 서는 방법을 택했다. 이 선택은 그녀의 이미지를 다시 세우기 위한 수단으로도 볼 수 있다. 대중은 용서하고 가정을 지키기 위한 장신영의 결단을 존중할 것이며 그 과정에서 그녀의 이미지도 회복될 가능성이 높다. 특히 미운 우리 새끼와 같은 인기 프로그램에 출연함으로써 대중의 관심을 끌 수 있다는 점은 그녀의 커리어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장신영의 복귀 이후 대중의 반응은 기대와 우려가 섞여 있다. 그녀가 다시 방송에 나온 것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적일 수밖에 없다. 그러나 대중은 그녀의 결정을 존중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 불륜이라는 치명적인 사건 이후에도 그녀가 방송에 나오는 것이 옳은지에 대한 논란은 여전히 남아있다. 대중은 때로 가혹하지만 또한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기도 하다. 장신영이 보여준 용서와 희생은 분명 대중에게 큰 울림을 줄 것이다. 그녀가 방송을 통해 다시 대중과 소통하려는 노력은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가능성이 크다. 특히 그녀의 진심 어린 고백과 가정을 지키려는 노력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장신영의 복귀는 단순한 방송 출연이 아니다. 이는 그녀의 용기와 희생, 그리고 사랑에 대한 이야기다. 불륜이라는 상처를 딛고 다시 일어서려는 그녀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용서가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녀가 대중 앞에 선 이유는 단순히 가정을 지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치유하고 대중의 용서를 구하는 과정일지도 모른다. 그녀가 겪은 상처는 결코 가볍지 않다. 그러나 그 상처를 딛고 다시 일어서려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을 것이다. 장신영이 진정한 용서를 보여줄 수 있다면 그녀의 복귀는 단순한 방송 출연을 넘어선 의미를 가지게 될 것이다. 결론적으로 장신영의 복귀 결정은 단순한 방송 출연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그녀가 가정을 지키기 위한 선택을 했다는 점에서 이번 복귀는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 공적인 차원에서도 매우 중요하게 다루어질 수밖에 없다. 장신영은 남편의 불륜 스캔들 이후에도 흔들리지 않고 가정을 지키려는 노력을 기울였고, 이 결정은 그녀의 결단력과 용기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을 것이다. 장신영의 복귀는 단순히 연예인으로서의 활동을 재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지키고자 했던 가정에 대한 헌신과 그 속에서 겪었던 감정적 여정을 담고 있다. 그녀가 남편의 불륜 사실을 용서하고 다시 방송 활동을 시작하기까지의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을 것이다. 불륜 사건 이후 남편을 둘러싼 논란은 장신영 본인에게도 엄청난 감정적 상처를 남겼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신영은 두 아들을 위한 선택을 했다. 그녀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밝힌 바와 같이 아이들을 생각하며 가정을 지키기로 결심했고, 이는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남편의 실수를 용서하고 다시 가정이라는 울타리를 지키기로 한 그녀의 결단은 단순한 용서를 넘어서는 고도의 감정적, 정신적 투쟁의 결과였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가정을 지키기 위한 그녀의 노력을 인정하고 있으며 이 결정은 그녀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희생한 결과라고 볼 수 있다. 장신영은 남편의 불륜이 가정을 파탄내는 일이 아닌 다시 하나로 뭉치게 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랐을 것이다. 그녀의 용기와 헌신은 그녀가 대중 앞에서 더욱 존경받는 이유 중 하나다. 장신영의 복귀에는 가정을 지키기 위한 개인적인 노력뿐만 아니라 그녀의 명예를 회복하려는 전략적 선택이 분명히 담겨있다. 장신영은 오랜 기간 동안 연예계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자신의 이름을 알려왔고 그녀의 이미지는 사랑과 헌신으로 묘사되었다. 하지만 남편의 불륜 사건은 그동안 쌓아온 그녀의 이미지를 크게 훼손시킬 수 있는 위험을 내포하고 있었다. 그녀가 다시 방송에 복귀한 이유 중 하나는 자신의 명성을 회복하고 대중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다시 심어주기 위한 전략적인 결정일 수 있다. 불륜 스캔들은 대중이 쉽게 잊지 못하는 사건이며 특히 가족과 관련된 문제는 더욱 민감하게 다루어진다. 장신영은 이 위기 속에서도 자신을 재정비하고 새로운 이미지로 대중에게 다가가려는 노력을 한 것으로 보인다. 특히 그녀가 선택한 방송 복귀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 가정을 지키기 위해 모든 역경을 이겨낸 배우로서 그녀의 복귀는 단순히 연예계 복귀 이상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 대중은 그녀의 용기와 희생을 보고 다시 한 번 그녀에게 신뢰를 보낼 가능성이 크다. 장신영의 복귀는 대중의 반응에 따라 다양한 방향으로 전개될 수 있다. 그녀가 방송에 나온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이미 많은 사람들은 그녀의 복귀를 환영하며 응원의 목소리를 높였다. 하지만 여전히 일부에서는 그녀의 복귀를 비판하는 의견도 나오고 있다. 불륜 사건의 여파가 아직 완전히 가시지 않았기 때문에 대중의 반응은 복합적일 수밖에 없다. 장신영이 앞으로 어떻게 활동을 이어갈지는 오직 시간만이 말해줄 수 있다. 하지만 현재의 반응을 보면 그녀의 복귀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크다. 불륜 사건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보여준 결단력과 용기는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이는 앞으로 그녀의 커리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특히 그녀가 복귀를 통해 보여줄 앞으로의 모습은 매우 중요하다. 그녀가 어떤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하고 어떠한 이미지를 다시 구축할지에 따라 그녀의 향후 활동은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다. 대중은 그녀의 복귀를 단순히 연예인으로서의 재활동으로 보지 않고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로 받아들이고 있다. 이는 장신영이 앞으로의 활동을 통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
장신영의 복귀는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의 사건을 넘어 사회적 의미를 지닌다. 연예인들의 사생활과 불륜 문제는 언제나 대중의 관심을 받는 뜨거운 주제이다. 특히 가정과 관련된 문제는 한국 사회에서 매우 민감하게 다루어진다. 장신영이 남편의 불륜을 용서하고 가정을 지키기로 한 결정은 이러한 사회적 이슈 속에서 새로운 논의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한국 사회는 전통적으로 가정의 중요성을 매우 중시한다. 가족이라는 울타리는 개인의 사생활을 보호하고 정신적, 감정적으로 안정감을 제공하는 역할을 한다. 그러나 불륜과 같은 문제는 이러한 가정의 기반을 무너뜨릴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한다. 따라서 장신영의 결정은 단순한 개인적 용서 이상의 사회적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한국 사회에서 가정의 역할과 가치에 대한 새로운 논의를 이끌어낼 수 있다. 그녀의 복귀가 가지는 또 다른 사회적 의미는 대중의 용서와 재기 가능성에 대한 논의이다. 연예인은 대중의 사랑을 받는 존재인 만큼 그들의 사생활은 대중에게 매우 큰 영향을 미친다. 그러나 동시에 대중은 때로 가혹하면서도 너그러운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 장신영이 대중의 사랑을 다시 받을 수 있을지, 그녀의 선택이 결국 옳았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을지는 앞으로의 행보에 달려있다. 장신영의 복귀는 그녀가 선택한 용기 있는 결정의 결실이다. 남편의 불륜 사건 이후 그녀는 쉽게 무너질 수 있는 상황에 직면했다. 대중의 비판과 논란 속에서도 그녀는 자신만의 길을 선택했고, 이는 그녀가 어떤 인물인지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이다. 그녀는 가정을 지키기 위해 용서라는 어려운 결정을 내렸고 그 과정에서 많은 감정적 상처를 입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다시 대중 앞에 섰다. 이는 단순한 복귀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용기 있는 행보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다. 결론적으로 장신영의 복귀는 가정을 지키기 위한 노력과 명예회복을 위한 전략적 선택이 공존하는 결정이었다. 그녀의 선택이 옳았는지는 오직 시간과 대중의 반응에 달려있지만 분명한 것은 그녀의 용기와 결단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는 점이다. 앞으로 그녀의 활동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으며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은 대중에게 큰 관심을 끌 것이다.